HLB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결과 발표가 얼마 남지 않은 시각에서 관련된 예측 기사들도 조금 나오고, 2월 초에는 이제 신규 기사도 나왔어요. 리보세라닙 관련된 또 긍정적인 내용이었기 때문에 한번 살펴보고, 원래 이제 3월 정도까지가 그 기한인데 이제 그게 조금 더 당겨져서 2월 달에 허가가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지금 2월 달에 진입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조만간 긍정적인 소식이 들릴 가능성도 있어요. 90%에서 95%까지 온 리보세라닙에 대한 그 FDA 허가 기대감이 계속해서 존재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일단은 전에 그 한번 나온 이슈부터 한번 보면, 이게 이제 2월 초에 나온 이슈죠. HLBN 자사의 항암제 리보세라닙 그리고 칼렐리주맙을 간동맥 화학색전술과 병용 투여한 결과 간세포암 환자의 무진행 생존 기간을 3배 이상 연장했다는 임상 결과가 종료된 미국 임상종양학회 소화기관 심포지엄에서 공개됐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리보세라닙에 대한 기대감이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고요. 현재 미국 FDA로부터 간암 1차 치료제 허가 절차를 진행 중이죠. 네, 상당히 마지막 절차만 남기고 있는 상황이고, HLB가 향후 리보세라닙 적응증 확장 전략을 수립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후보 물질 하나가 있고 안정성과 효능이 검증이 된다라고 한다면 한 가지 치료제라만 쓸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질병에 대한 치료제로 개발할 가능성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리보세라닙 간암 1차 치료제로 허가가 됐다라고 해서 앞으로 리보세라닙은 간암 치료제 끝, 이게 아니라 해당 적응증을 뭐 성분을 바꿔가면서 계속해서 try 해볼 수 있고, 그게 이제 기술 수출이라든지 신규 신약 개발로 연결될 가능성도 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통계적 유의성을 입증하는 데는 분명히 성공을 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개선된 성과가 수치로 나왔고요. 특히 이제 간세포암 경과지수인 바르셀로나 클로닉이 지정한 간암 경과지수 단계에 상관없이 모든 환자군에서 일관성 있는 치료가 확인됐다는 점에서도 의미가 크다. 그러니까 치료제라는 것은 누구한테 되고 누구한테 안 되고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일괄적으로 적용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상당한 결과를 냈다. 다만 안정성 측면에서는 이제 고혈압 등이 나타났지만 모두 통제 가능한 수준으로 아주 특이한 안정성 우려는 현재 시점에서는 확인되지 않았다라는 이슈입니다. 그래서 무진행 생존 기간이 3배가 연장됐다라는 부분도 상당히 긍정적인 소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데일리에서 이런 기사가 나왔죠. HLB 간암치료제 허가 가능성, 스텔라라 바이오시밀러도 출시 등등. 그래서 바이오 기사들이 쫙 나왔는데, 리보세라닙과 관련 있는 기사만 한번 볼게요.
일단 트럼프 2기의 정책은 뭐다? 네, 규제 완화와 약가 인하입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바이오주에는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가능성이 높은 정책들이 추진이 된다라는 거. 생물보안법 재추진 전망. 생물보안법도 재추진되면 국내 업체에는 일단 도움이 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죠. 그 다음에 M&A 시장을 억눌렀던 반독점 규제 당국인 미국 연방거래위원회 위원장 교체로 업계 재편은 더욱 가속화할 것. 그래서 제약바이오 업계 M&A가 조금 더 활성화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이번에 그 중국의 관세를 부과를 했잖아요. 중국이 보복을 했고, 물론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시진핑과 그 전화 통화를 하면서 그 관세 리스크를 해소시킬 수도 있기는 한데, 어쨌든 미국과 중국의 분쟁은 단순히 관세를 매기냐 안 매기냐에 대한 문제는 아니에요. 패권 전쟁이라고 볼 수 있겠죠. 지금은 특히 AI를 둘러싼 패권 전쟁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미국이 중국을 견제하려는 시도는 계속해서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럴 때마다 국내 제약바이오주도 반사적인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첨생법이죠. 첨단재생바이오법 개정안 2월 21일 시행됩니다. 줄기세포 치료제 연구 활성화가 기대가 된다. 이게 이제 시행이 되면 임상연구 대상자 범위가 확대되고 임상단계 치료제의 치료 목적 사용이 가능해집니다. 역시 이제 제약바이오 산업의 전반적인 호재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번 개정으로 인해서 환자의 치료 접근성이 개선되고 기업의 매출 확대가 기대가 된다라는 전망들도 좀 나오고 있죠. 그러니까 그동안은 재생의료 허가가 굉장히 좀 까다로워서 줄기세포 치료를 받으시려는 분들이 뭐 해외로 가고 뭐 이런 일들이 있었는데, 첨생법이 통과가 되면 이런 부분들이 대부분 다 완화가 될 것이다 라는 부분이고요. 핵심은 요겁니다. HLB의 간암치료제 이르면 2월 FDA 승인 결과가 발표가 된다. 가능성이 있다라는 부분이고, 그 FDA가 지금 리보세라닙의 그 NDA를 심사하고 승인 여부를 결정해야 되는 기간이 언제까지냐? 3월 20일이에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한 달 보름 안에는, 그러니까 한 달 반 안에는 결과가 어찌되었던 간에 나옵니다. 되든 안 되든. 근데 이제 녹십자의 사례를 한번 참고해보면 마감 시한보다 한 달 정도 빨리 나올 수 있다라는 예측이에요. 한 달 정도 빠르다면 2월 20일, 그러니까 지금부터 한 15일, 한 2주 정도 후에는 나올 가능성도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언제 나올지는 확실히 알 수는 없는데 3월 20일 전까지는 무조건 나와야 되는 것이고, 빠르면 2월 달에 결과가 나올 수도 있다. 이렇게 이제 판단하는 거고, 시장에서는 승인 가능성을 낮지 않게 보고 있다라는 거고요. 기간은 GC녹십자 알리글로도 기한보다 한 달 정도 빨리 나왔기 때문에 3월 20일 전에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물론 이 예측은 이제 녹십자가 그랬으니까 우리도 좀 빨리 나올 수 있을 것이다, 뭐 이런 기대감인데 뭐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거니까 뭐 요 부분은 그냥 참고사항 정도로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동안 이제 HLB 병용요법 관련해서 간암치료제 1차 승인 가능성에 대한 말씀을 드렸어요. 그 시기가 정말 이제 얼마 안 남았죠. 다가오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겠고, HLB의 주가는 이제 고요합니다. 변동성이 15일날 크게 한번 실렸다가 16일날 만회하고 최근까지는 다시 한번 고요한 흐름인데, 이게 이제 폭풍 속의 고요라고 보면 돼요. 2월이든 3월이든 결과가 나오면 주가가 상방이든 하방이든 크게 튀면서 변동성을 가지게 되겠죠. 시장에서는 이제 1차 치료제 허가 가능성을 충분히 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관련된 성과에 대한 기대감을 좀 가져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매일 이제 좀 기대하시면서 혹은 긴장하시면서 보유하실 수 있는데, 어쨌든 결과 발표를 좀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좀 대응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기존의 마감 시한은 3월이지만 2월 달 안에 나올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그 가능성에 대해서 계속해서 주시하시면서 관련된 움직임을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